안녕하세요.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. 이번 시간에는요, 돈 버는 부동산 임대차 삼 법에 대한 이해와 그, 그리고 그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. 요즘 한창 이슈가 되고 있죠. 임대차 삼 법을 발의 예정 중에 있습니다. 그 임대차 삼 법의 주요 내용을 세 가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는 전월세 신고제입니다. 전월세 계약을 하면요, 거래한 날짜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임대 대상자와 보증금, 임대료, 임대기간, 계약금, 중도금, 잔금 납부일 등 지자체에 그런 내용들을 신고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임대인 또는 임차인 중에 아무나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시범적으로 삼억 원 이상인 서울이나 수도권, 세종시를 우선 적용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그 신고의 효과로서는요, 임차인한테 확정일자를 부여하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을 확보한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신고라는 것이요, 나중에 임대인을 옥죄기 위한 방법이 된다면 문제가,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임대차 삼 법 두 번째 내용은요, 바로 전월세 상한제입니다. 마치 분양가 상한제랑 비슷하죠. 계약을 갱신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년 계약을 해놓고 다음 갱신할 때는요, 기존 임대료의 오 퍼센트 이상 증액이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. 아니면 오 퍼센트가 아니라 물가 상승률, 상승률, 요새 한 뭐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정도 되죠. 물가 상승률 이하로만 하자는 또 안도 발의하기도 합니다. 이러한 영향력은요, 결과적으로는요, 그 임대인의 입장에서는요, 그 다음 갱신 계약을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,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오 퍼센트 이내나 그 물가 상승률 이내로밖에 할 수 없다 보니까 최초 계약에서 갱신 계약을 감안해서 그 임대 계약 금액, 보증금이나 월세액을 훨씬 더 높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년치 보증금하고 월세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사 년치 보증금하고 월세를 미리 반영해서 할 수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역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임대차 삼 법 세 번째 내용은요, 임차인한테 계약갱신 청구권제를 부여한다는 것입니다. 즉, 임차인이 계약갱신에 대해서 자신이 원하면 하고 원하지 않으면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율권을 줬다는 것이죠. 임대인한테 준 것이 아닙니다.
그래서 그 법안 종류를 보면요, 이 년 계약에 이 년을 의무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한다든가, 아니면 이 년에 이 년, 이 년 토탈 세 번의 갱신을 임차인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끔 한다든가, 아니면 최초 임대 계약을요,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올려서 삼 년을 두 번 갱신할 수 있는 권한을 임차인한테 준다든가, 어떤 국회의원은요, 계약갱신 청구 기한을 아예 없애는 법안을 청구 중이라고 합니다. 결국은 최초 계약을 하면은요, 죽을 때까지 임차인이 나가지 않으면 내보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이 법의 영향은요, 의무갱신 계약 기간을 감안해서 마찬가지로 최초 임대 계약 금액을 높일 가능성이 뭐 당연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년 계약을 하는데 만약에 육 년 동안의 임차인한테 그런 어떤 계약갱신에 대한 권한을 줬다면 육 년치 보증금하고 월세를 반영해서 최초 계약할 때 그것을 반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, 듭니다. 영향력을 한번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. 첫 번째, 이 년 계약을 했을 때 보증금 일억 원이라고 하고요. 다시 또 갱신했을 때, 갱신이, 아니, 갱신이 아니죠. 새롭게 계약을 했을 때 보증금 일억 삼천을 받고자 하는 임대인이 있다고 봤을 때 이것을 사 년을 의무로 한다든가 이렇게 했, 한다면은 임대인은 당연히 사 년 동안의 보증금을 나중에 이 년치 보증금을 앞당겨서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 사 년 동안의 보증금을 일억 삼천으로 해서 계약을 시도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그렇다면요, 임차인은 이 년간 내지 않아도 될 삼천만 원에 대해서 더 낸다는 것이 되겠죠. 이 년간 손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임차인한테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손실이 난다는 것이죠. 월세인 경우도 좀 알아볼까요? 이 년 계약에서 월세 백만 원을 받기로 했고요. 또 다음 계약에서는 월세 백삼십만 원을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. 임대인이. 근데 이것을 사 년으로 묶어놨다는 거죠. 그렇게 된다면요, 임대인은 처음부터 월세를 백삼십만 원을 받으려고 계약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임차인은요, 이 년 동안에 삼십만 원씩 계속 더 내야 되는 거예요. 일 년에 삼백육십, 이 년이면 칠백이십만 원을 더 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결과적으로 임차인이 또, 또다시 이 년 동안 손실이 발생하는 구조가 된다는 것입니다. 세 번째 알아볼까요? 세 번째는요, 육 년 동안 그 갱신계약 청구를 임차인한테 줄 때입니다. 임대인은 이 최초 계약에서 보증금 일억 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어, 새로운 계약에서 일억 삼천, 그 다음에 일억 육천을 받을 요량입니다. 그런데 이걸 육 년으로 묶어놨으니요, 당연히 처음부터 보증금은 일억 육천으로 계약을 시도할 겁니다. 그러면 임차인은 사 년간 손실이 발생하게 되겠죠.
월세인 경우도 마찬가지겠죠. 월세 최초 계약에서는 백만 원을 받고 싶어 하고요. 그 다음에 다음 계약에서는 백삼십만 원, 그 다음 계약에서는 백육십만 원을 받고자 했는데 이걸 육 년으로 묶어 놓으면요. 당연히 처음부터 그 월세 금액은 백육십만 원으로 해서 무려 임차인은 사 년간 쓸데없이 더 내야 되는 돈이 매월 육십만 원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일 년에 육십만 원이면요. 월로 했을 때 육십만 원이면 칠백이십만 원이고요. 사 년이면요. 거의 이천구백여만 원 정도를 더 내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이러한 월세가 많아지면요. 그 임대인의 입장에서는 뭐 재산세나 기타 종부세 내는 데 들어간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요. 임차인은 그 많이 내다 보니까 당연히 매출 원가에 그것이 반영됩니다. 결과적으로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. 임차인이 이렇게 해서 사 년 동안 손실이 발생하니까 누구를 위한 정책이냐 이거죠. 이것이. 결과적으로 모두가 다 올린다면 전세 대란처럼요. 그 주택 전세 있죠. 임대차 대란이 발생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. 경제활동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은 뭐냐면요. 이러한 초기 창업 자금 비용, 그 고정비용이라 할 수 있는 비용들이 많아진다 보면 창업을 할 수 있는 어떠한 의욕이 감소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기존에 그렇지 않아도 영업이 안 되는데 그 임대료가 올라간다면 폐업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고요. 그 다음에 그나마 만약에 임대차 계약을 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높, 높아진 어떤 임대 내용에 대해서, 임차 내용이죠. 물가에 반영하는, 소비자 물가에 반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물가 상승을 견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경제활동에 여러모로 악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. 대안이 있을까요? 부동산, 그 부동산 계약이 있었어요. 개인 간 계약에 대해서 정부가 과도하게 간섭을 합니다. 법으로서. 이것은 과도한 간섭은요, 민법 삼 대 원칙, 소유권 절대 원칙하고 사적 자치 원칙, 자기 책임 원칙을 침해하는 요소라고 판단됩니다. 그렇지 않아도요, 부동산 공시지가나 공시가격이 급등해갖고 임대인은 재산세나 종부세 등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, 뭐 고용에 관련돼서도 뭐 예를 최저임금제나 기타 등등으로 해서 그 설상가상이 되고 있는데, 거기에다 임대차 삼 법까지 가, 들어간다면 이것은 뭐 엄청난 그 부담이 아닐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결과적으로요, 정책의 최소 규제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고요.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 시장 균형 가격을 존중해야만 그 경제활동이나 시장 경제활동에 부작용이 없어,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이런 말이 있잖아요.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. 임차인을 보장하기 위해서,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뭐 임대차 삼 법을 발의하는지는 몰라도 결과적으로 임차인을 도와주기는커녕 전체적인 경제활동을 망가뜨리게 할 수 있는 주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자, 지금까지 돈 버는 부동산 임대차 삼 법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 영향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콘스탄트 김의 돈 버는 아카데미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